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은 까나리아 바이오와 이제 박셀바이오 보실 건데, 자, 까나리아 바이오, 박셀바이오 두 종목 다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이죠. 그래서 까나리아 바이오는 제가 이때 최저점 자리 이만 구천이백 원짜리에서 매수타점 드렸어요. 그 차트를 확대해서 보시면 바로 이날이에요. 이날 장중에 저가로 좀 빠질 때 이만 구천이백 원, 이만 팔천오백 원 이 정도 자리에서 제가 매수 추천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최저점 잡아드렸고, 어떻게 드렸다? 수익 내드렸다. 자, 그래서 보시면 까나리아바이오 이렇게 칠월 초에 제가 이렇게 수익 내드리면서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내드렸어요. 매입가 이만 구천이백 원이고요. 그래서 고종희 님도 칠월 십일일에서 십이일 사이에 하루 만에 수익률이 거의 이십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 원래 현대사료였죠, 이름이. 자, 그 이후에 까나리아바이오 제가 영상을 계속 안 찍다가 한번 수익 내드리고 이 구간에서 이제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 내드리고 매도한 이후에 이 자리에서 고점에서 매도했습니다. 매도한 이후에 영상을 계속 안 찍었어요. 안 찍다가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이밍도 드리지 않고 계속 만약에 물리신 분들은 일단 홀딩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틀 전 팔월 일일부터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온다, 상승률 백 퍼센트 나온다 말씀드리면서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자, 백 퍼센트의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니라 상승이 반드시 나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어떻게 됐죠? 벌써 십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역대급 시나리오 알려드린다, 상승률 백 퍼센트 온다, 강력 홀딩하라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때, 이때가 언제죠? 팔월 일일이에요, 여러분들. 팔월 일일 제가 영상 올려드렸고, 이때 제가 올려드리고 나서 벌써 십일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까나리아바이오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권리락 이전까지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권리락이 언제예요? 팔월 삼십일이죠. 이 전까지는 무상증자에 참여하려는 매수세 이게 들어온다고 했고, 플러스 알파로 지금 호재가 하나 떴죠. 이 호재에 대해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건데, 이 호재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 보시면 돼요. 이거에 대한 기대감이 좀 커지고 있다. 그래서 오늘 굉장히 까나리아바이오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핵심 매매 전략과 무상증자에 참여하시는 분들, 그리고 무증에 참여 안 하시는 분들 기호에 맞게끔 매매 시나리오를 어떻게 가져가면 될지에 대해서 핵심 전략 알려드릴 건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랄고요. 자, 그리고 오늘 까나리아 바이오와 더불어서 박셀바이오도 같이 보실 건데, 자, 박셀바이오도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었어요. 여러 차례 올려드렸죠. 이 주 전부터 해서 박셀바이오 일조 오천억에 박스엔케이 기술 수출 나올 거다. 목표가 십사만 원까지 봐라. 상승 맥점 나온다. 여러 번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이 주 전에. 자, 이 주 전이면 언제예요? 바로 이때예요. 이때. 이때 상한가 캔들 나왔을 때. 이 상한가 캔들 나왔을 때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상승 또 나왔었고요. 그 다음날 상승 나오고 여기서 박스권에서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이 박스권, 이런 종목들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의 저항대 매물을 소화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눌려주더라도 갈 수밖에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러면서 오늘 육 퍼센트 급등 나왔다. 자, 오늘 그래서 까나리아바이오와 박셀바이오 여러분들이 돈 벌 수 있는 매매 전략 제가 굉장히 쉽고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끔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랬고요. 영상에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신다면 정말 저에게는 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했고요. 자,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 전에 요새 주식시장이 좋지 않다 보니까 계좌 복구를 하고 싶다, 손실이 너무 크다, 물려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 이런 문의들이 저한테 굉장히 많이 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종목 상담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는 물론이고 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이렇게 물리신 분들이 허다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올해 삼월부터 최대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이라도 투자를 성공적으로 하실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저기서 막 하시다가 정보 매매 하시다가 손실 보시고 물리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 투자 인생에서 굉장히 큰 터닝 포인트를 제가 만들어 드릴 건데요. 어떻게 제가 투자 터닝 포인트를 만들어 드릴 거냐면, 첫 번째로는 제가 실시간 소통방에 이렇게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카톡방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방인데 물린 종목들 여기서 다 케어를 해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급등주 종목을 다 포착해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 알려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거에 대해서 삼월부터 칠월까지 계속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거 소개를 해드릴 거고, 그리고 팔월 달에 급등 나올 종목까지 제가 알려드릴 건데 이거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제가 원래 매매 기법까지는 제 영상에서 공개를 안 했었어요. 왜냐면 제가 오프라인 강의 때 유료로 거의 육백만 원 또 주고 공개를 했던 그런 강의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프라인 강의를 그만두면서 이제 유튜브에 데뷔한 지 이제 일 년이 됐는데, 데뷔를 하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자 유료는 그만하고 이제 오로지 무료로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에 대한 그런 지식과 이런 것들을 전달하자, 이런 의미로 시작했는데, 제가 기법을 숨기고 있는 거는 여러분들에게 도리가 아닌 것 같아서 제 매매 기법 강의 자료와 검색식, 제 기법이 녹아져 있는 검색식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종목 발굴할 수 있는 조건 검색식인데, 자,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것만 이해하셔도 여러분들 투자 인생에 굉장히 큰 터닝 포인트가 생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려워하지 마세요. 제가 다 오 분짜리 영상으로 쉽게 만들어놨고 이거에 대해서 질문도 남길 수 있게 소통방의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영상 보신 다음에 궁금한 거 있으면 바로바로 질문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엑셀 파일로 이렇게 특 S급, 특 S급 단타 스윙 포착기, 그리고 김재성 아침 시초가 싹쓸이 단타. 자, 아침 시초가에 뜨는 단타 종목 여러분들 다 싹쓸이 할 수 있습니다. 이 검색식 하나면은 다 싹쓸이 할 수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또 검색식 쓰는 방법 어려워요, 쓸 줄 몰라요, 이러시는 분들 계신데 오 분짜리 영상으로 검색식 사용 설명서까지 제가 이렇게 담아놨어요. 이거 보시고 못하면 저한테 다 질문 남겨주세요. 초등학생도 할 수 있도록 다 검색식 사용 설명서 만들어놨는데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통방에다가 저한테 질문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터닝포인트 만들어 드리려고 뭐 한다고 했죠? 실시간 소통해서 여러분들 물린 종목 케어해드리고 급등주 종목 드리고, 이거는 제가 삼월부터 칠월까지 계속 드리고 있었던 종목들이에요. 아직까지 참여 못하신 분들은 팔월 달에도 제가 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받으시면 되고, 사실상 일 번과 이 번만 해도 여러분들 주식 계좌에 어떤 터닝포인트가 생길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갑자기 어떤 사고를 당하거나 갑자기 아프거나 주식 유튜브를 못할 수도 있잖아요. 제가 없더라도 여러분들 이 삼 번 내용으로 기법 강의랑 종목 발굴 조건 검색식으로 제가 유튜브에서 없어지더라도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돈을 벌 수 있도록 제가 이 기법들 다 전수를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번과 삼 번 그리고 일 번에 대한 참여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 자, 이거에 대해 설명을 드리기 전에 얘기가 좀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좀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이 세 가지 정보를 좀 받아보고 싶다. 나도 이 실시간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기법도 받아보고 이 조건 검색식도 받아보고 팔월 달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까지 좀 받아보고 싶다. 그리고 내가 지금 물려있는 종목들이 있는데 이것도 좀 상담도 받고 싶다, 케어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래측 개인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으로 간단하게 숫자 칠이라고만 문자로 보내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카톡방 초대 링크를 문자로 답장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초대 링크 받으시면 여기 입장하신 다음에 이 세 가지 정보 받으시고 주식 계좌에 터닝포인트 만드시고 역전의 계좌 만드실 수 있는 기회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측 개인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으로 간단하게 숫자 칠이라고만 문자 보내시면 되고요. 자, 계속해서 지금 설명을 드리면 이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제가 오프라인 강의 때 육백만 원 주고 인당 육백만 원 주고 유료로 판매했던 기법 강의와 조건 검색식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원래 무단 유포가 안 됩니다. 저만의 이 검색식이 다 수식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영상들, 기법들 다 저작권이 원래 걸려 있어요. 근데 제가 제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께만 백 퍼센트 무료로 이제 공유를 할 거고요. 제가 이거 무료로 드리는 대신에 여러분들은 제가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그냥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셔도 정말 저에게는 큰 힘이 되거든요. 저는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여러분들 그냥 구독, 좋아요, 댓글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설명을 드리면 제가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수익 종목 찾아내기라는 영상을 파트 일 번으로 잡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로 종목을 찾아야겠죠. 종목을. 종목을 발굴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남아놨습니다. 자, 두 번째, 수익 내는 매수 매도 타점 잡는 비법. 자, 두 번째는 매수 매도 타점 잡는 비법이에요. 차트적인 설명인데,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삼성전자를 예를 들면 누구는 구만 원에 사고 누구는 지금 현금 가지고 있다가 지금 바닥에서 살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 둘의 사람의 차이가 뭐예요? 똑같은 종목을 샀는데 누구는 손실을 보고 있고 누구는 수익 볼 수 있는 자리로 들어간단 말이죠. 그래서 매수 매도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
종목을 먼저 찾아내고 그 다음에 매수 매도 타점 잘 잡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담아놨습니다. 여러분들 이것만 보셔도 제가 십삼 년 동안 갈고 닦은 기법들이 다 녹아져 있기 때문에 제 영상을 나중에 안 보시더라도 이 기법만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백 점 백승 할 수 있다. 수익률 칠십 퍼센트, 성공률 칠십 퍼센트 이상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조건 검색식 설명드릴 건데, 자, 검색식 어떻게 했어요? 요새 이제 검색식 굉장히 막 열 몇 개, 뭐 이십 개 만들어 놓고 이걸로 잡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이런 거 다 버리세요. 버리고 딱 두 개면 끝납니다. 이 두 개 제가 육백만 원이 유료로 원래 드렸던 건데 여러분들에게 제 영상을 보신 분들께 무료로 드릴 거예요. 그래서 딱 두 개 뭐 했어요? 시초가 아침 싹쓸이, 싹쓸이 기법. 자, 왜 싹쓸이라고 제가 해놨겠어요? 아침에 시초가 여러분들 급등 나오는 종목들 다 포착해서 얘가 알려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이 안에서 여러분들이 단타로 매수하시면 짧게 뭐 플러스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먹는 비법으로 여러분들 가져가시면 됩니다. 뭐 많이 먹으면 십 퍼센트고 대부분 오 퍼센트 미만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로는 또 뭐 있어요? 특 S급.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건데 특 S급 단타 스윙 검색식이에요. 이거는 단타 종목도 잡고, 이 단타라고는 당일 단타는 아닙니다. 뭐 한 일주일 정도. 그리고 스윙 종목까지 같이 잡는 그런 종목들 잡는 비법이에요. 그래서 검색식 실시간 보시면 지금 단타 스윙 종목이 뭐가 잡혔어요? 티제이 미디어, 우진비앤지, 삼정펄프 잡혔죠? 자, 벌써 이런 종목들 어떻게 되고 있어요? 이전부터 지금 잡혀 있었는데 계속 급등 나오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강력하게 매집한 종목들 다 포착해서 스윙 종목으로 특 S급으로 잡아낸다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유튜브에서 그냥 무료로 막 굴러다니는 검색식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만의 기법과 이런 검색식으로 삼월부터 해서 한신기계, 사월에는 휴림로봇, 오월에는 노터스, 칠월에는 카나리아바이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보시면 한신기계도 이제 삼월 사일부터 십육일 일 차 매수 타점, 이 차 매수 타점 드리면서 오십에서 백삼십 퍼센트 수익 내드렸고요. 이때 매수 한번, 이때 매수 한번, 두 번에 걸쳐서 드렸어요. 늦게 참여하신 분들도 오십 퍼센트 수익 내드렸다. 이거 증적자를 보여드릴 거고, 자, 휴림로봇 사월 칠일날 유튜버 중에서 굉장히 저점으로 잡았던 유일한 유튜버입니다. 그래서 요새 휴림로봇 인기 많아지니까 가짜 전문가들이 막 나와가지고 뭐 휴림로봇 전문가랍시고 막 얘기하고 있는, 떠들고 있는데, 저는 휴림로봇 사월달 초부터 영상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사월 칠일날 추천드리면서 오월 십칠일까지 구십칠 퍼센트 수익 내드렸어요. 그리고 오월달에는 노터스 일 대 팔 무상증자 공시 뜨자마자 여러분들에게 이 자리에서 장중에 추천드리면서 백구 퍼센트 수익 내드렸고요. 카나리아바이오 검색식으로 잡으면서 이 자리에서 이만 구천이백 원 정도 자리에서 제가 추천드리면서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이미 실시간 소통방에 참여하신 분들이 꽤 계세요. 지금 이백 분이 넘게 계신데 이분들은 지금 이미 삼월 달부터 종목 받으시면서 수익 내고 계신 분들도 있고, 지난달에 칠월 달에 참여하셔서 수익 내신 분들도 계시고 굉장히 다양하게 계십니다. 그래서 삼월 달에 이렇게 한신기계 이때까지만 해도 제가 문자로 드렸어요. 문자로 이렇게 육천삼백 원에서 육천육백 원 구간에서 매수해라.
이탈하면 손절하고 오일선 이탈 없이 간다면 매도 사인 있기 전까지 홀딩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삼월 십육일 날 이제 참여하시면서 제가 정확하게 이렇게 매수 타점까지 알려드렸고요. 비교적 늦게 참여하셨는데 불구하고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내셨어요. 자, 그리고 간혹 가다가 저한테 수익 내시고 뭐 쿠폰 보내주겠다, 커피 쿠폰 주겠다, 소고기 세트 보내주겠다 이러시는 분들 계신데 여러분들 이거 안 보내주셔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한두 번 보내주시다 보면 제가 이거 다 쓰지도 못하고 굉장히 저도 부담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 내신 걸로 여러분들도 주변 지인이나 가족분들한테 그냥 베푸세요. 베푸시고 저한테는 이런 쿠폰 보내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최근에는 다 정중하게 거절 드리고 있어요. 자, 계속해서 사월에 제가 휴림로봇 드렸다고 했죠. 사월 칠일 목요일날 정확하게 이렇게 문자 드렸고, 제가 사월 달까지만 해도 이렇게 문자로 해드렸는데 이 소통방에 입장하신 분들 몇 명이라고 했죠? 이백 명이 넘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제가 문자하는 게 사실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저도 잠도 자고 주식도 공부하고 분석도 하고 종목도 찾아야죠. 영상도 찍고. 근데 이거 문자 하나하나 대응하다 보면 제가 뭐 콜센터도 아니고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카톡방을 제가 만들었어요. 카톡방. 그래서 이 카톡방에서 실시간으로 다 대응하고 있어요. 오월 달에는 이렇게 노터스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단타 스윙 검색기로 이렇게 짜잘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도 내드렸는데 이렇게 짜잘하게 수익 낸 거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칠월 달에 제가 어떤 종목 드렸어요? 까나리아 바이오 드리면서 이렇게 이때부터는 카톡방으로 옮겼죠. 실시간 소통방에서 까나리아 바이오 드리면서 수익 인증까지 다 받아가지고 고종인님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내주셨고요. 자, 이렇게 제가 안 좋은 시장에서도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도록 종목들 발굴해서 여러분들 주식 계좌에 그리고 주식 투자에 터닝 포인트를 제가 만들어드리고 있는데 저는 말로만 떠들지 않죠. 이렇게 수익 계좌로 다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까지 왜 무료로 주냐, 너 혼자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왜 무료로 알려주느냐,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안티들도 좀 생겼습니다. 하지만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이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오프라인 강의를 이제 삼 년 동안 하면서 요즘 사람들 말로는 이제 현타라고 하죠. 현타라고. 현타가 좀 왔어요. 내가 주식으로 돈을 버는 사람인데 왜 이렇게 강의까지 하면서 내가 돈을 벌려고 하냐. 내가 돈에 미친 사람도 아니고, 물론 돈을 좋아하긴 합니다. 근데 굳이 내가 주식을 잘 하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런 강의를 하면서 돈을 또 받아내려고 하냐. 이 사람들 돈 주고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 굉장히 불쌍한 사람들인데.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 데뷔하면서 하나 느낀 게 내가 주식에서 성공한 게 우연은 아니지만 내 노력으로 성공을 했지만, 하지만 이런 기법들이나 이런 것들을 유튜브를 통해서 좀 선한 영향력을 끼치자. 그래서 더 이상은 유료로 이런 거 하지 말자. 이런 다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무료로 그렇기 때문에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드리는 거고, 원래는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지금 일 년이 됐는데 기법을 원래 공개를 안 했어요. 기법을 공개하면은 저의 기법이 노출되면서 저도 이제 좀 스스로 오랫동안 쌓아왔던 기법이기 때문에 너무 아깝기도 했고, 많은 사람한테 공유가 되다 보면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쓰이다 보면 세력들도 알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공유를 안 하려고 했는데 요새 주식시장으로 이제 수익 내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그리고 이런 기법들은 또 만들면 그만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기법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제 목표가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실현하는 게 제 꿈이기 때문에 이걸 위해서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 소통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제가 투자에 여러분들의 터닝 포인트를 확실하게 만들어 드릴 거고요. 그래서 백 퍼센트 무료로 급등주 종목, 그리고 기법 영상, 기법 강의, 종목을 발굴하고 할 수 있는 조건 검색식, 조건 검색식을 여러분들 사용할 수 있는 사용 설명서 동영상까지, 그리고 여러분들 물리신 종목들 종목 상담까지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소통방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호로 간단하게 숫자 칠이라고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카톡방 초대 링크를 문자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숫자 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본격적으로 카나리아바이오 먼저 보실 건데, 자, 까나리아바이오가 이제 오 퍼센트의 오늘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팔월 일일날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카나리아바이오 당장 사라, 매수해야 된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바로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칠월 일일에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면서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내드렸던 종목이에요. 수익 인증까지 제가 다 보여드렸죠. 그 이후에 눌림목이 나오고 있었는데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는 이유가 뭐예요? 일단은 모멘텀이 하나 있습니다. 플러스 알파로. 그 다음에 무상증자 일정이 가까워질수록, 권리락 일정이 가까워질수록 제가 말씀드렸죠. 무증에 참여하려는 매수세가 들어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수급을 살펴보시면 기관과 외인에서 쌍끌이 매집을 하고 있다. 매집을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뭐 사모펀드에서도 들어오고 있고 투신과 금융투자에서 들어오고 있고요. 그래서 기관과 외인이 강력하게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제가 모멘텀 호재가 하나 있다 말씀드렸는데, 자, 까나리아바이오가 팔월 일일날 호재가 하나 나왔어요. 지에스케이와 공동임상을 진행하고 있는데 오레고보맙, 이름이 굉장히 어렵죠. 자, 이 오레고보맙이 십팔조 원의 매출이 기대가 된다. 이게 뭐냐면 난소암 표준 치료제를 넘어서 유전자 변이까지 공략 가능한 치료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국적 제약사인 글락소미스 클라인 지에스케이와 협력 임상을 통해서 난소암 환자를 대상으로 한 임상에 돌입했다. 그래서 임상 성공할 경우에 최대 시장 규모가 십팔조 원의 매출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임상에 대한 결과가 좋다면 까나리아바이오가 최근에 다시 한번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고 있는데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거고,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요소들은 뭐냐? 일단 이 난소암이라는 게 굉장히 흔해요. 많이 발생된다고요.
많이 발생되는 만큼 이 치료제 같은 경우는 좀 더 빠르게 임상과 이런 것들을 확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임상을 빠르게 진행할 수 있다. 왜냐? 환자가 많기 때문에 임상도 빠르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코로나 치료제가 왜 임상에서 빨리빨리 진행할 수 있었어요? 물론 이 전염병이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한 것도 있지만 환자가 많기 때문에 임상에 참여할 수 있는 수요가 많기 때문에 임상 기간을 최대한 단기적으로 가져가면서 빠르게 진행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까나리아 바이오도 이 난소암 환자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난소암 같은 경우는 치료제가 임상이 비교적 빠르게 진행될 수 있다는 거고, 그리고 이미 진행하고 있었던 임상에서 유효성도 확보됐고 이제 안정성 면에서도 굉장히 좋은 내용들이 밝혀졌어요. 독성이 굉장히 미비하다는 거. 기존에 이제 가지고 있었던 시중에 풀리고 있는 난소암 치료제들은 굉장히 독성이 강해요. 그리고 다른 치료제와 병행해서 쓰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근데 일단은 지금 까나리아 바이오에서 개발하고 있는 오레고보맙 같은 경우는 제줄라라는 어떤 항암제와 병행해서 사용해도 충돌 위험도 굉장히 낮고요. 그리고 독성이 미미하기 때문에 만약에 임상에서 좋은 내용을 보여준다면 시판까지 그리고 조건부 승인까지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모멘텀이 돼서 주가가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는데 일단은 임상에 대한 결과가 나오기까지 좀 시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으로 좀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무상증자에 대한 권리락 팔월 삼십일, 삼십일일인데 팔월 삼십일까지만 우리가 보유하고 있으면 무상증자에 자동으로 참여가 됩니다. 그래서 무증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때까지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면 되고, 나는 무증을 받지 않겠다, 권리락을 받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팔월 삼십일 전에는 매도를 한다는 생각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까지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매수세가 좀 동반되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우리가 그전에는 올라갈 때 매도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여기에 맞게끔 우리가 매매 시나리오와 계획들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까나리아바이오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자리에서 추천드리면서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내드렸고, 다시 한번 제가 이 자리에서 추천드렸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제가 추천해드린 거고, 벌써 십일 퍼센트의 수익이 나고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upside를 좀 더 열어두고 이 정도 상승폭을 좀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와 함께 대응하시고 실시간 대응 받으신다면 충분히 여러분들도 원하는 목표가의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면서 돈을 벌 수 있는 투자를 할 수 있고요. 자, 그래서 까나리아바이오, 박셀바이오 보시기 전에 까나리아바이오 제가 소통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제가 실시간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어요. 같은 종목을 매수하더라도 A라는 종목을 매수하는데 누군가는 돈을 벌고 누군가는 돈을 잃어요. 여기서 왜 차이가 날까요, 여러분들? 결국에는 실시간 대응에 차이가 난다고요. 매수 매도 타점부터 해서 이런 분석하는 내용들, 그리고 실시간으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후속 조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대응이 안 된다. 그러면서 같은 종목을 매수했는데도 누군가는 손실을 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착오와 실패를 하지 않기 위해서 제가 까나리아바이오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면서 제가 칠월 초에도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어요. 이때도 제가 카나리아바이오 상승한다, 당장 사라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는데 결국에는 실시간 대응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봤다라는 거예요. 이번에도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제 영상만 보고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래서 나도 한번 소통방의 입장에서 카나리아바이오 백 퍼센트 무료로 실시간 대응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쪽 개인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으로 간단하게 두 글자 무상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카톡방 초대 링크를 문자로 답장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초대 링크 받으시면 여기 입장하신 다음에 카나리아바이오 수익 낼 수 있는 전략들 그리고 매매 시나리오 실시간 대응까지 무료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쪽 개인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으로 간단하게 무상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셔도 정말 저에게는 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계속해서 박셀바이오 보시면 제가 박셀바이오 뭐라 말씀드렸죠? 이 자리 상한가 나왔을 때부터 당장 매수해야 된다. 추가적인 상승 나올 거고, 이런 종목들은 제가 뭐라고 했죠? 여기 있는 저항대 매물대를 다 소화해줬어요. 누군가가 강력한 세력에 돈이 들어온 흔적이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눌려주더라도 다시 갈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최근에 다시 한번 스물스물 이 박스권을 돌파해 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일단은 여기서 고점 자리 그리고 바닥 자리를 잡고 나서 이 박스권에서 움직여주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이런 종목들은 이제 과거에 굉장히 조정을 많이 받았는데 이 자리에서부터 이 자리까지 얼마나 걸렸어요, 여러분들? 일 년이 넘는 시간이 걸렸어요. 근데 이 자리 딱 뚫어줬을 때 여기에 저항대 매물이 굉장히 많다고요. 구름대 매물이 많죠, 여러분들. 이 구름대 매물을 누군가가 강력하게 딱 두 번의 캔들로 다 뚫어줬다. 보시면 상한가 캔들 한 번, 그 다음에 장대 양봉 띄우고 음봉으로 눌러주긴 했지만 이 자리에서 물량을 한번 소화를 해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가득하게 쌓여 있었던 매물대를 누군가가 강력한 돈의 힘으로 소화를 해줬다. 근데 보니까 딱 외인들이네요. 외인 세력들이 진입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예요? 결국에 이 종목 외인들이 돈을 써서 여기까지 올려놨기 때문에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제가 말씀드렸죠. 왜냐? 여기서 끝내버리면 외인들은 돈도 못 벌고 지 돈만 쓰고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투자할까요? 그러지 않는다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 굉장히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어요. 바닥 동안 오랫동안 조정받고 나서 딱 변곡점 틀었는데, 변곡점 만들었는데 여기에 있는 매물대를 한 번 내지 두 번 내에 캔들로 다 소화해주는 강력한 돈의 힘이 들어온 종목, 바닥에서 딱 매집 강하게 들어온 종목, 이런 종목 제가 굉장히 좋아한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이평선 매물대를 다 뚫어줬다. 이런 종목들은 어떻게 된다 했죠? 눌려주더라도 다시 간다 말씀드렸어요. 한 가지 예를 들어드리면, 물론 대한전선 지금 주가가 빠지고 있지만 대한전선도 바닥자리에서 매물대 소화해주면서 상한가 캔들과 캔들 두 개로 딱 뚫어줬어요. 뚫어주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눌려줬지만 다시 상승 나왔다고 여러분들 아시겠죠? 박셀바이오도 이런 식의 패턴이 나올 수 있고, 지금 박셀바이오가 밀고 있는 내용들이 뭐예요? 바로 이거죠. 간세포 암종이잖아요. 박스엔케이. 그래서 박스엔케이가 지금 임상 이상에 돌입했는데 이 결과만 좋다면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 박스엔케이 약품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효과가 굉장히 좋게 나왔기 때문에 기존에 전 세계에서 쓰이고 있는 간암 치료제, 간암 표적항암제 치료제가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효과를 봤다고 한다면 이 박스엔케이 같은 경우는 육십 퍼센트의 효과에 달성했기 때문에 거의 세 배에서 네 배 이상 좋은 효과를 보여주고 있다고요. 시중에 있는 약품보다. 그래서 박스엔케이가 임상을 통과하게 되면 시판까지 넘어가게 되면 글로벌 유통이 가능한 수준까지 이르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모멘텀이 크기 때문에 일단은 기관에서, 증권사에서 박셀바이오에 대한 평가 자체를 지금 십만 원 부르는 기관도 있고요. 십이만 원 부르는 증권사도 있어요. 그만큼 아직까지도 저평가로 보고 있고요. 박셀바이오의 목표가를 이렇게 높게 잡는 이유가 그만큼 증권사에서 분석했을 때 이 박셀바이오의 모멘텀과 재료들 그리고 value들을 분석해봤을 때, valuation을 분석해봤을 때 지금 자리가 굉장히 저점 자리라는 거예요. 오랜 시간 동안 바닥으로 빠졌기 때문에 주가가 바닥에서 올라줬지만 아직까지도 굉장히 저점에 위치했다. 그렇기 때문에 보수적인 증권사에서도 계속해서 목표가를 십만 원 이상으로 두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박셀바이오도 제가 영상 올려드리면서 저 같은 경우는 목표가를 십사만 원 잡아드렸어요. 좀 높게 잡아드렸는데 일단은 우리가 이 과정에서도 일 차적인 목표가, 이 차적인 목표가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최종 목표가가 십사만인 거고 일 차 목표가에서 한 번 정도 덜어내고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다시 쭉 이어서 갈 수도 있고, 이거는 실시간의 관점이에요. 그리고 상승 맥점이 나올 거다. 몇 퍼센트? 이백십삼 퍼센트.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이런 박스권의 눌림 자리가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라 보시면 되고, 조만간에 임상 이상에 대한 결과가 언제 나온다 했죠? 구월 달쯤에 나올 거예요. 구월 달쯤에. 구월 달쯤에 임상 이상에 대한 결과가 나올 때쯤에 다시 한번 주가가 기대감으로 이 시기가 가까워질수록 폭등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까나리아바이오와 마찬가지로 박셀바이오도 제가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릴 건데 이 소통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릴 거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 주식은 누가 실시간 대응을 잘하냐에 따라서 같은 종목을 매수해도 누구는 손실, 누구는 수익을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수익 볼 수 있는 십 퍼센트의 투자자가 되기 위해서 제가 이 소통방에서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 박셀바이오 들고 있는데 나도 한번 소통방에 좀 입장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아래지 개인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으로 간단하게 두 글자 무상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카톡방 초대 링크를 문자로 답장 드릴 거고요. 초대 링크 받으시면 여기 입장하신 다음에 박셀바이오 실시간 대응 받으시고, 그리고 급등할 수 있는 제가 목표가 구간을 제가 알려드렸는데 이 목표가까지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까지 매매 시나리오까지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지 개인 번호로 무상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